준비하시고 쏘세요.
아이, 면상의 아스팔트 에디션으로 타투 만들기 싫으면 내려서 끌고 갔어야죠. 얘 혼자 다이빙을 했으며 큰 부상 없이 일어났지만은 쪽팔리죠. 예. 단순히 운전 미숙에 신호 깜빡거리니까 눈깔이 빛감 켠 거 마냥 깜빡이며 핸들 틀다가 발생한 행위 예술인 것 같으며 인도 주행도 불법이죠. 예. 매연도 없고 미래 교통수단으로 참 좋다고 생각을 하지만은 더 미래에 나왔어야 하는 게 맞지 않을까. 이씨.
공수경보! 경숙경보!
야, 오지마 이 개새끼야. 이 저씨가 씨. 아이 씨부레 여기 아니지 아몰랑 카르텔. 이 아스팔트 구데기 교과서에 실려있는 쌍욕 제조기인데 사고 날까봐 하는 걱정은 빤스 거꾸로 입는 정도로 생각을 하는 건가. 이씨. 아이 그냥 좀 돌아갑시다. 4만 이거 저기에 주차하려고 했는데 이씨 공구리가 바닥공사 해버렸네. 건물 올리냐 이 개새야. 아, 이 몸이 많이 불편하신 한 7, 80대쯤 할아버지가 보이며 이분은 도와주는 것 같습니다.
시부랄 이게 뭔 일이래?
와, 이 지팡이 잡을 힘도 악셀 밟을 다리 힘도 없어 보이며 요양하고 계셔야 할 것 같은 분이 운전대를 잡아버린다는 게 아닙니까? 이씨. 아유, 이 사회적 약자인데 뭐 그렇게 뭐라 하냐라는 댓글을 많이 봤는데 맞는 말씀이죠. 예, 저분은 약자이며 이분처럼 도움이 필요할 정도의 약자이지만은 약자인 저 할아버지가 운전대 잡는 순간 자동차는 흉기가 될 수 있으며 지나가는 모든 사람들이 약자가 되는데 그럼 그 약자들은 누가 보호를 해줍니까? 이씨. 아예 몸이 많이 불편해 보이는데 운전대 못 잡게 하는 게 맞지 않을까요? 예. 아니 근데 적성검사는 어떻게 통과를 한 건지. 예. 저 할아버지 아는 분은 뒤태 보고 알아볼 수 있을 것 같으며 제발 운전대 못 잡게 말려줬으면. 에라이씨. 주차 타워에 주차하려고 했으며 앞차 먼저 전자레인지 판 위에 올라가 돌리기 위해서 야, 아이 캐파 동생 요격을 해버렸네. 캐파는 방금 나와서 저기다가 공구리 친 것 같은데 차를 더 뺐어야지.
아쉬워라.
아이, 근데 결과적으로 주차 관리 이분 책임이 크죠. 아마 가입된 보험으로 처리하지 않았을까. 이래서의 뭐가 됐든 확인 또 확인만이 살 길이다. 여지 없습니다. 차주님은 우회전하려고 깜빡이 켜고 달려가는데 자전거가 달려옵니다. 아, 이 슬픈 예감은.
경숙경보!
여지가 없습니다. 이씨.
내 일할 줄 알았다.
아, 이런 사고 많아요. 상대 측에서는 8대2 주장, 차주님은 100대0 주장. 자전거가 뭐 BMC라고 하던데 자전거 대물 견적만 1,900만 원을 불렀다고. 아니, 누굴 개 조밥으로 보는 건가? 아, 2천만 원짜리 자전거가 세상에 어디 있었네. 와, 세상에 아이고야.
물고 더블로.
아니, 제 차가 800만 원인데 따블이 넘어버리네.
후달려.
차주님은 소송 가겠다고 합니다. 아, 근데 이게 쉽지 않아요. 자전거는 끝차로로 갈 수 있으며 이 정도면은 자전거 주행도로 블박차가 차로 변경하면서 발생한 사고로 판단을 하면은 가해자가 나와버린다는 게, 아, 이래서 우회전하실 때 오른쪽 사이드 한번 보라는 거 아니겠습니까? 이 확인만이 살 길이며 후기 기다리고 있겠습니다. 에라이씨.
안 줄 저걸로.
아, 파란불 바뀌었네.
나다 이씨.
와, 이 대가리 탱탱볼인가. 급동이었다. 그래도 기어봉에 응고 쑤셔놓고 참아야지 갸스끼야. 참 마려운 씹 구데기들은 무한 번식을 하는데 중성화 수술시키고 운전대 못 잡게 해야 하는 거 아닙니까? 아이, 너 그러다가 진짜 누워서 똥오줌 싸면서 이유식 먹을 수 있습니다. 그냥 좀 남들 하는 거 마냥 평범하게 운전을 합시다. 아, 일단 응급치료 9만.
Need medical attention?
이것도
나다 이씨.
봐봐. 아니, 어차피 너 거기 있고 나 여기 있고 잡방망이도 여기 있다 이 개새야. 이 마무리는
영초.
아이, 보통 구데기 새끼가 아니네. 아이, 어디 공장에서 빤스 찍어내는 거 마냥 위반을 해버렸으며 이거 치료 안 해주면은 내가 당할 수 있겠구나라고 생각. 총 2건 16만.
Need medical attention?
아이, 백신 기가 막힌 거 하나 놔줘버렸네. 이것도 날라갔네. 추억 제조 구간 2차로에서의 좌회전을. 뭐야 이 스텔스 구데기는. 아이, 누구야? 나와 이 씨방새야. 침 뱉어버릴라니까 그냥. 씨. 사각지대 때문에 안 보이지만은 2차로로 침범하는 사이언스였으며 그냥 갈 길을 가려고 했지만 옆에 오더니
네?
거기서 왜 좌회전 하냐고. 사고 날 뻔했잖아.
직자 차선이에요, 직자 차선.
어디가 직자예요? 좌회전 직진뿐이 안 되는 거 어떤 게 직자예요?
제가 있던데. 제가 있는데 직좌예요. 제 차선이요. 사장님이 좌회전 차선이고. 다시 가서 보세요.
다 보시라고. 직진뿐이라고.
직좌예요, 사장님.
잘못했다면 미안하다는 소리 해봐야지.
아니, 직좌라니까요. 무슨 소리 하는 거예요, 사장님. 가서 확인해
저로 이 빡대가리들은 진짜 바늘이랑 실로 주댕이 오바로 꽂혀도 무죄주면은 안 되는 건가 이씨. 아, 이 정도면 비폭력 고인물 간디도 시향욕이 나올 정도인데 참을성의 아버지 참버지였네. 이때는 진짜 이 모가지 잡고 끌고 가서 확인시켜주는 게 또 다른 피해자를 막는 방법이지 않을까. 아, 이 영상만으로는 신고가 조금 어렵죠. 예. 이거는 날라.
아니, 라인을 따라가세요.
아이 그래 이 개씨부랄 구데기야.
아니, 라인을 따라가세요.
라인을 따라가라고 면상에 급식 엎어버릴라 그냥. 목소리의 주인공은 중2 딸이라고 합니다. 아이, 저번 주에 우리 마누라가 오래된 옷 버리면서 아 입을 옷이 없네 라고 하는 것만큼의 납득이가 안 되는 아스팔트 시향욕 중에 하나인데 이제는 1차로 진입해서 확인 후에 차로 변경하라는 것도 구역질이 나오네. 씨. 아이 4만. 이 옆차 주시하시며 좌회전 이것도 먹어라 이 개새끼. 이 내 면상 보세요 하고 창문 내려져 있어서 봤더니 젊은 여자가 타고 있었다고 합니다. 아, 이 클래스에 이빨 후달리겠네. 이 앞번호판은 세금 체납 등으로 영치가 된 거며 모르고 탄 건지 그냥 정신 뒤로 꺾어진 건지 모르겠지만은 바로 신고는 해놨다고 합니다. 50만원부터 시작이지만은 저것도 안 내고 돌아다닐 것 같으며 그냥 굴러다니는 잠재적 범죄자 아닙니까? 진돗개 하나 발령, 차량 압수가 답이지 않을까. 이것도 먹어라 이게. 아, 이 저기는 정훈이 기쁨조이며 미사일 여지 없습니다.
경숙경보!
야, 오지마 이 개띠발놈이야. 이 니가 버스냐 이 족방새야.
내 일할 줄 알았다.
아, 끝차로로 좀 가라고 뚝배기 찍어볼라 그냥. 아, 옆차랑 사고까지 날 뻔했으며 직진대 우회전. 여기서 나오는 시향욕을 접근했으면 만수르 서민 만들어버릴 정도의 시향욕이 많이 튀어나오는 곳입니다. 속도는 조금 줄이며 우회전 차 뚫어버릴 기세로 주시하시며 통과하는 것 밖에는 4만 에라이. 오늘 준비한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. 이 평생 동안 사고 없는 운전, 이 가정에 무사태평하시길 바랍니다.